로버트 레드포드는 1936년 미국 캘리포니아주 산타모니카에서 태어난 배우이자 영화 제작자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회계사로서 영국계 혈통이었고 그의 어머니는 아일랜드계였습니다. 1954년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그는 콜로라도 대학에 1년 반 동안 다녔으나 콜로라도에 있는 동안 술을 많이 마시기 시작했고 그 결과 장학금을 받지 못하고 학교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후 그는 유럽을 여행하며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에 거주하다가 나중에 뉴욕 브루클린의 프랫 인스티튜트에서 그림을 공부하고 뉴욕시의 미국 연극 아카데미에서 수업을 듣고 1959년 졸업했습니다. 1950년대 후반 브로드웨이 무대에 등장한 로버트 레드포드는 1960년 텔레비전 출연이 시작되었으며 그는 1962년 워 헌트로 영화 데뷔를 하였고 1967년 맨발 공원, 1969년 내일을 향해 쏴라, 1972년 제레미야 존슨, 1972년 후보자 등의 영화에서 주연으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1973년 범죄극 스팅에서의 연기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고 1973년 추억, 1976년 모두가 대통령의 사람들, 1979년 일렉트릭 호스맨 등의 영화에 계속 출연했습니다. 그 후 감독으로도 데뷔한 그는 1980년 보통 사람들로 최우수 작품상과 최우수 감독상을 포함해 4개의 아카데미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그는 1980년 도전, 1984년 내추럴, 1985년 아웃 오브 아프리카에 출연했으며 1981년 그는 선댄스 리조트 및 영화연구소를 공동 설립했습니다. 그는 1992년 감독으로서 세 번째 영화인 흐르는 강물처럼을 개봉했고 1994년 퀴즈쇼로 아카데미 최우수 감독상과 최우수 작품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후 그의 작품으로는 2013년 All Is Lost, 2015년 트루스, 2017 아워 소울즈 앳 나이트, 2018년 미스터 스마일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2014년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와 2019년 어벤져스 엔드게임에도 출연했습니다. 그는 아카데미상, 영국 아카데미상, 두 개의 골든 글로브상을 비롯하여 1994년 세실 드밀상, 1996년 영화배우조합 공로상, 2002년 아카데미 명예상, 2017년 베니스 영화제 평생공로상 등 수많은 상을 받았으며 2019년 명예 세자르상을 받았으며 2014년 타임지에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중 한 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로버트 레드포드는 1950년대에 중퇴한 콜로라도 대학교로부터 1988년 명예학위를 받았고 1989년 국립오듀본 협회는 레드포드에게 최고의 영예인 오듀본 메달을 수여했습니다. 1995년 그는 바드대학교에서 명예인문학 박사학위를, 2008년 브라운 대학교로부터 명예미술박사 학위를, 2010년 뉴멕시코 주지사로부터 예술부문 우수상과 2015년 메인주 콜비 대학에서 명예학위를 받았습니다. 또한 그는 1996년 빌 클린턴 미국 대통령으로부터 국가예술훈장을 받았고 2010년 니콜라 사르코지 프랑스 대통령에 의해 레지옹 도뇌르 훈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016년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은 그에게 대통령 자유메달을 수여했고 2005년 케네디 센터는 그에게 미국 문화에 대한 공헌으로 명예상을 수여했으며 또한 그는 2008년 예술 분야에서 가장 큰 상 중 하나인 도로시 앤 릴리안 기쉬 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극예술대학은 2009년 첫 번째 로버트 레드포드 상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1958년 로라 반 와게넨과 결혼하여 4명의 자녀를 두었으나 이혼했고 2009년 그는 오랜 여자친구인 지빌레 차가르스와 결혼했습니다.